19장. 이루에 내가 들으니 하늘에 허다한 물에 큰 음소 같은 것이 있어 이르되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 음, 그가 그의 심판을 참되고 우로운지라 어, 음행으로 땅을 더럽게 한큰 음녀를 심판하사 자기 종들의 피를 그 음녀의 손에 갚으셨도다 하고 두 번째로 할렐루야 하니 그 영계가 새 석토로 올라가는지라 또 이십 사 장로와 내네 생물이 엎드려. 어, 보좌 앞에 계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할렐루야. 하 하니 보좌에서 음성 나서 이르되 음, 하나님의 종들 곧 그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장자나 큰 자나 다 하나님께 찬송하라 하더라. 또또또 음, 어, 또, 또 내가 들으니 허한무리에큰 음, 호단 무리의 큰 음성과도 같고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음, 오랫 소리와도 같은 소리로 이르되 할렐루야 주 하나님 곧전능하시니가 통치하시도다 우리가 즐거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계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그에게 빛나고 음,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신 것이 허락하심이 합당하시도다. 음, 이 세마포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라 하더라. 음, 천사가 내게 말하되 어린, 어, 기록하라 어린 양의 혼인 잔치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음, 음, 또 내게 말하기를 이는 하나님의 참되신 말씀이로다 하기로 내가 어, 그발 앞에 경배하려 하니 천사가 내게 말하기를 음, 음, 나는 너와 및 어, 예수의 증언을 받은 내 형제들과 같이 된 종이니 그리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경배하라. 예수의 증언은 예언의 영이라 하더라. 또 내가 하늘이 열린 것을 보니 보라 백마극을. 탄 자가 있으니 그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라 어, 그가 공의로 심판하며 싸우 더라그 눈은 불꽃 같고 그 머리에는 많은 관을 있고또 이름 쓴 것이 있으니 어, 자기밖에 아는 자가 없고 그가 피 뿌린 옷을 입었으니 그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이라 하더라. 하늘에 있는 어, 군대들이 백마를 타고, 어, 어, 백마를 타고, 어, 그를, 따르더라. 그를 따르더라. 그의 입에서는 예리한 검이 나오니 그것으로 망국을 치겠고, 또 그들을 철장으로 다스리며, 또, 하나님, 아, 또, 어, 전, 하나님 곧 전능하시니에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트를 밟겠고, 음, 그 옷과 다리에는 그 이름을 쓴 것이 있으니 곧 만왕의 왕이요 만주에 주라 하였더라. 또, 내가 봄에, 하나, 하늘에 어, 또 내가 봄에, 어, 한 천사가 안에 서서 공중에 나는 모든 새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어, "와서 하나님의 큰 잔치에 모여 왕들의 살과 장군들의 살과 장사들의 장사들, 살과 백마 아, 말과 그 탄자들의 살과 음, 자유이나 종들이나 장자나 큰 자나 모든 자의 살을 먹으라". 음, 먹으라 한지라 또 내가 봄에 음, 짐승과 땅의 왕들 짐승과 땅의 왕들이 그들의 군대들과 군대들과 함께 어, 말탄자와 그 말탄자와 그의 군대와 더불어 전쟁을 일으키다가 짐승이 잡히고 또그 앞에서 어 표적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가 함께 잡혔으니 이는 어 짐승의 표를 받고 그에게 경배하던 자를 표적으로 미혹하던 자라 이 둘이 산 채로 요황풀 못에 던져지고 그 나머지는 음 말탄자 입에서 나오는 어 칼의 죽음에 모든 새가 그들의 살로 배불리더라.